바다 이야기를 담습니다. SEA EO.
넙치 살려면 얼마 정도? 진짜
똥사료 찌꺼기.
아시는 분이 마중을 나오셔서 충남해양과학고등학교에 간 후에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충남해양과학고등학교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수산 인재를 많이 배출하는 전통 있는 고등학교인데요. 씨이오가 해양고등학교까지 오게 되었냐, 자연수산과라는 양식인을 배출하는 과가 있습니다. 한 여섯 가지 정도의 어종을 양식을 하신다고 하셔서 과연 어느 정도 수준의 양식을 구현하고 계실지 궁금해서 왔거든요. 이제 이성호 양식부장님을 찾아뵌 다음에 자세한 이야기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라누리라는 바다 세상을 의미하는 우리의 고유어라고 합니다. 거기에 맞게 이제 자연수산과가 있는 아라누리관, 여기를 먼저 방문할 건데요. 특이하게 양식장인데 이 층에 양식장이 있다고 합니다. 우선 안으로 들어가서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양식장이 진짜 이 층에 있습니다. 규모는 작지만 <laughs> 과연 이곳에서 생산량이 어느 정도 나올지 궁금하네요. 넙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해주시면 촬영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반갑습니다. 저는 충남해양과학고 교사 이성우라고 합니다. 여기는 학생들이 수업하는 교실이고요. 저 옆에는 해면양장이 있는데 해면양장은 순환여과식으로 바닷고기를 기르는 곳이에요. 같이 한번 가볼까요?
아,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특이하게 지금 양식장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 층에 있는데 이러면은 물을 끌어당기거나 할 때 비용이 많이 들지 않나요?
비용이 많이 드는 건 아니고 어, 여기는 지금 바닷가에서 거리가 멀어가지고 직접 바닷물을 못 끌어오기 때문에 보령에 활어 유통하는 업자들이 많아요.
예, 예.
그 가게에서 바닷물 지하에서 끌어온 거를 저희 학교에 공급해주고 있어요.
그래요? 예. 예.
트럭에다가 물을 실어 와가지고 펌프로 옥상에 물탱크를 올려요.
아,
거기 해수를 담아놓고 그 물을 이렇게 내려서 기르는 방식이에요.
어.
그리고 백 퍼센트 순환 여과기 때문에 일부 조금은 물은 버리지만은 그 물을 계속 돌려서 고기를 기르고 있어요.
예, 예. 아, 지금 여기서는 어떤 어종을 키우나요? 예.
저희 학교는 광어를 기르고 있어요.
아, 광어요?
넙치라고 부르죠. 네, 광어.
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한번 와보세요.
예. 예.
여기 지금 바닥에 광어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저희들은 보통 십이월 말쯤에 고기를 였는데 치어를 여면은 그 다음에 가을에 우리가 일식 조리 시간에 써야 되기 때문에 충분히 성장이 안 돼가지고 저희들은 중간 종묘를 엮고 있어요.
예. 중간 종묘요?
네네. 그래.
이점이 있나요? 중간 종묘에 이점.
중간 종묘면은 성장이 이미 많이 됐기 때문에 봄하고 여름까지만 키우면은 가을에 팔, 구월 달부터는 바로 한 삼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까지 자라기 때문에 그 요리 재료로 쓸 수 있어요. 수업 재료로. 어, 그래서 저희들은 치어를 여면은 가을에 못 쓰기 때문에 중간 종묘를 엮고 있어요.
아, 예. 근데 여기 보면 제가 이제 넙치 양식장을 많이 다니면 어, 생사료를 많이 뿌리잖아요.
네.
보니까 여기는 이피 사료를 뿌리는 것 같은데, 예, 예.
음, 네. 저희들은 생사로 만드는 기계가 없고 그냥 사료를 사다가 구장사로 주고 있어요.
아,
그래서 학생들한테 좀 가르쳐주기 위해서 자동사료 공급기도 설치해가지고 학생들이 지금 세팅도 해보고 먹이를 자동으로 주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이점이 있나요?
자동사료 공급기를 설치하면은 그냥 주는 거하고 이거는 주소 하나, 한 개이기 때문에 이점은 사실은 없는데 학생들한테 학습적인 효과에서 자동사료 공급기다, 저렇게 작동된다, 학습 효과가 있는 거죠.
예, 예, 예.
이게, 이게 많을 때 관리하는 사람이 어려우니까 자동사료 공급하는 게 좋고, 사실은 저거 없어도 관리가 상관없는데 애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여기 우리 수업을 해야 되니까 설치했어요.
아, 예. 여기 그러면 설계도 부장님이 다 하신 건가요?
제가 설계한 건 아니고 그 업체에서 설계는 했는데 이제 그 제가 이제 설계할 때 자문을 했죠.
예. 아,
이렇게 해달라고 요구를 했죠.
이걸 만약에 일반 현장에 도입을 하게 되면 뭐 채산성 면에서 뭐 월등한 건지 아니면 향후 미래사 순환 여과로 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운영을 해보시니까 채산성이 맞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채산성은 검정 실험을 따로 해야 돼요. 저는 실험 실습이고 수업이라서 고기 양을 많이 안 넣기 때문에 어민들 분이 만약에 한다면 이제 고밀도로 해봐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실증 실험이 이루어져야 되고, 단지 이제 조금 우리 저밀도로 길렀지만은 충분히 유수식이 아니고 광어양장이 육상에 있는데 바닷가에 바닷물을 끌어다가 유수식으로 기르잖아요, 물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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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근데 앞으로는 그 바닷물도 환경오염 측면에서 수돗물처럼 물세를 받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순환여과식으로 가야 된다는 게 세계적인 대세인데, 그런 측면을 봤을 때 우리 학교가 순환여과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한 가동을 우리가 팔, 구 년 했거든요.
예. 아,
안정적으로 지금 고기가 잘 자라고 있기 때문에 어민들한테 아마 참고는 될 거예요.
아, 예.
근데 그 이걸 해서 경제성이 있다 없다는 실증 실험이 안 되기 때문에 말할 수가 없어요.
네.
따로 추가 연구가 필요해요.
아,
그런 게 만약 필요하다면 내가 볼 때는 정부 내수면 연구소 이런 데서 시설을 갖춰놓고 좀 실험을 해서 어민들한테 정보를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충남 해과고가 제가 알기로는 한 여섯 가지 어종을 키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어종요?
지금 한 가지 봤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어종은 다양하진 않고 저희는 여기 해면양장에서는 광어만 주로 키운다 보면 되고, 저기에 미니 수조가 있는데 저기서 무지개 송어, 어, 담수에 사는 무지개 송어를 해수로 순치해서 하는 걸 매년 하고 있어요.
예. 어, 예, 예. 아, 볼 수 있나요?
네, 네, 한번 보시죠.
아, 예. 이게 무지개 송어인가요?
예, 여기서 무지개 송어를 기르고 있어요.
아,
어, 무지개 송어 해수 순치해가지고 어, 매년 기르면서 학생들한테 바다하고 강, 하천을 왕래하는 고기들은 민물에서 사는 고기들이 바닷물에 기를 수도 있고, 바다에 사는 고기를 민물에 기를 수도 있고, 그런 걸 학습하기 위해서 저희가 무지개 송어를 선택해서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순치를 굳이 여기는 지금 바닷물을 끌고 오기가 불편하다고 했는데, 구,
많은 양을 쓰는 게 아니니까 이것도 순환여과 시설이에요.
아, 여기도요? 예.
미니지만은 제가 한 구 년 연구해서 순환여과 수족관을 특허 낸 게 있는데 그 특허 원리를 그대로 적용해서 만든 거예요, 이거는.
어, 예. 아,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여기 사육조고, 그다음에 사육조를 칸을 나눠 가지고 순환모타조하고 여과조를 나눴어요.
예, 사육조. 예.
어, 그래서 순환모타조에서는 사육조의 물을 끌어당겨 가지고 여과조로 넘겨주고, 여기다가 이제 히터기 설치해서 물을 가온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과조로 넘어가기 전에 수질 정화를 하기 위해서 생물학적 여과만 가지고는 안 되니까 해수니까 단백질 제거기, 어, 스키머, 스키머도 예, 통과시키고, 그 다음에 또 수온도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냉수성 어종이라서 수온을 떨어뜨려야 돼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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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이게, 이게 뭔가요? 아, 스키머. 예.
그래서 냉각기도 통과시켜 가지고 수온을 무지개 수온을 한 십이 도, 십삼 도 정도 떨어뜨려서 순치시켜서 기르고, 어, 스키머를 통과시키고, 그 다음에 생물학적 여과, 스펀지 여과 매트 통과해 가지고 사육조로 들어가게 이렇게 순환시키고 있어요.
예. 아. 아, 이게 작은 순환여과 양식장이네요, 이것도.
음, 네네네. 미니.
아, 어.
저렇게 수족관으로 만드는 거를 여기다가 크게 만든 거죠.
예. 아.
그래서 이렇게 구성한 거에 대해서 이게 뭐 고밀도로 했을 때 경제성 있냐 없냐는 실증 실험이 안 됐어요. 이렇게 만들 수는 있어요.
어.
저렇게 이제 크게 돈 들여서 장비를 많이 설치해 가지고 드럼 필터도 설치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도 할 수도 있는 거죠.
예.
내가 볼 때는 양식보다는 실험해보는 그런 정도 차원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질문이 있는데, 여기는 수산 인재를 배출하는 곳이잖아요. 그 어찌됐든 이 수산 인재들이 현업에 종사를 해야 되는데 경제성 실험도 어느 정도 <laughs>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저희 학교에서는 할 수가 없고 여건이, 그래서 저희들이 현장 실습을 보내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졸업하기 전에 실습 가서 추가로 배워서 나중에 졸업 후에 자기 진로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보완하고 있어요.
아, 아, 여기선 일단 <laughs> 연습을 하고 나가서 이제 디테일한 부분은 현장에 나가서, 아, 아, 그러면 이해가 되네요.
네, 네, 그렇죠. 현장 가서 더 배우고, 예, 그렇죠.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네.
<laughs>
해수 순환여과방 시설을 한번 좀 설명드릴까요?
아, 예, 예.
음, 수조는 한 칠 미터 정도 수조인데요. 원형 수조인데 이십 톤에서 이십오 톤 정도 돼요.
예, 예.
저희 채우는 양에 따라서.
예, 예.
그래서 냉각기 삼 마리짜리 두 대 가지고 여름철에 우리가 이제 질병 예방 차원에서 여기 한 삼십 도까지 수온이 올라가요. 그냥 두면은 너무 덥기 때문에 저희들 이십 도로 한정해가지고 성장률은 조금 낮을 수 있는데 질병 예방 차원에서 이십 도로 잡아서 냉각기 두 대 돌려갖고 여름철에 수온을 떨어뜨리는 시설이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이 안쪽에 히터기가 있어요.
예, 예.
이 킬로와트짜리 네 개를 넣어가지고 팔 킬로와트를 돌려서 겨울철에 적어도 한 십이 도, 십오 도 사이 이렇게 올려가지고 먹이 잘 먹고 크게 그렇게 하고 있고, 순환여과 방식이라서 냉각시키든 히터기를 돌려든 돌았다 안 돌았다 하면서 전기는 많이 안 먹어요.
예. 아,
그 물을 계속 돌리니까 냉각된 물, 가온된 물을 계속 돌리기 때문에 전기료가 좀 적게 들어요.
아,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물 여과시키는 데 한번 볼까요?
아, 아, 예.
이 보이는 거는 산소 발생기예요. 저희가 해보니까 여름철에 산소가 좀 부족해서 어, 네, 산소 발생기를 설치해서 산소 공급량을 늘려주고 있어요. 액상을 쓰면 또 비용이 너무 들고, 써보니까 음, 액상 쓰는 것보다 더 비용이 훨씬 적게 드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액상은요? 예, 예. 아, 이게요?
그래서 예, 현장에서도 액상 안 쓰고 산소 발생기 써도 되지 않을까.
디오가 몇 정도가 유지가 되나요?
여기가 노는 게 구십오 퍼센트 이상 산소가 노니까 액상 비슷하게 노니까, 그래서 이 기계 한 대가 한 삼백삼십만 원 정도 하는데 수조마다 하나씩 설치해주면 되니까 액상을 많이 쓰잖아요.
예, 예. 아, 예. 아,
현장에서 훨씬 비용이 적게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아, 아, 이게요? 어,
그 농사용 전기료 싸잖아요. 처음에 돈은 좀 들어가도 나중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관리 비용이 별로 안 들거든요.
예, 예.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물이 사육조에서 드럼 필터를 거치는데 드럼 필터를 보통 양어장에서 스물네 시간 돌려요.
예. 예, 예.
유기물을 씻어내기 위해서 물을 쏴줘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바닷물을 길러오잖아요, 우리 학교는.
아, 예, 예, 예.
그래서 얘를 지금 작동을 안 시키고 수업할 때만 원리를 설명할 때 가동시키고 하면서 유기물 덩어리를 제거한다.
아, 아,
그래서 수업할 때만 써요. 물이 부족해서 학습용으로만 쓰고 있고 지금은 뭐 큰 역할을 못하고 얘는 그래서 생물학적 여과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여과가 해수라서 감당이 안 돼요.
예.
스키머를 설치했어요. 단백질 제거기.
예, 이 점이 뭔가요?
여기 있는 유기물, 단백질 성분 이런 것들을 거품으로 올려가지고 다 제거해 주니까 생물학적 여과가 조금만 힘을 쓰면 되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원래 생물학적 여과 자체도 해수에서는 염분 때문에 잘 안 돼요.
아, 예, 예. 예.
담수보다도 걔들이 방해하니까. 드럼 필터를 쓰는데도 해수하는 데는 스키머는 필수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드럼 필터, 생물학적 여과조, 스키머 이 세 개는 기본으로.
아, 예. 아, 기본으로.
예, 예. 안 그러면은 네, 추가로 안 돼가지고.
근데 이걸 지금 나중에 설치하신 거잖아요. 아,
그래서 산소 발생기도 추가를 했고 냉각기도 추가를 했고 히터기도 추가를 했고 처음에는 저는 그냥 간단하게 생각했는데 몇 년 동안 하면서 많이 시설도 보완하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잘 돌아가고 있어요.
예. 어, 아,
그리고 만약에 현장에서 드럼 필터가 비싸서 나는 설치하기 어렵다면은 그냥 이렇게 땅 파가지고 집수정 시설해가지고 똥 사러 찌꺼기 좀 깔아앉아가지고 빼내, 빼내게 침전조 개념으로 해가지고 그 위쪽 물만 생물학적 여과조하고 스킴으로 넘어가게 하면은 적은 비용으로 관리되겠죠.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아, 예. 아, 예, 예. 어, 꿀팁입니다, 꿀팁.
예, 드럼 필터는 워낙 비싸니까 여기 순환 펌프로 자외선 살균 거쳐가지고 균들 좀 죽이고, 그래서 오십 퍼센트는 사육조로 보내고 오십 퍼센트는 다시 생물학적 여과 가지고 다시 돌려가지고 지금 가동하고 있어요.
아, 아, 예, 예.
그래서 산수량은 하루에 한 오 회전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아, 우회전, 예, 예.
예, 예. 그렇게 높진 않아요.
아, 근데, 예,
지금은 매년 안정적으로 사육이 잘 되고 있어요. 단지 고기 양은 우리가 수업이니까 많이 안 넣고 여기 천 마리 이상 열 수 있는데 저희는 삼백 마리만 넣어요.
예, 예. 아, 그렇지만 이제 사업으로서도 충분히 비전이 있는 사업이잖아요. 순환 여과.
어, 좀 실증 실험을 해가지고 얼마까지 키울 수 있는지 한번 되면은 어, 이게 어민들이 이 시설이 아마 참고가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어.
실증 실험 안 됐으니까. 작년에 키운 광어들 여기 좀 있거든요. 한번 볼까요?
예, 예. 이건가요? 아, 예, 예.
예, 재작년 십이월 달에 돌아서 기르고 학생들이 실습에 쓰고 남은 것들이에요. 이 정도 사이즈까지 길러서 학생들이 일식조리 시간에 학습 재료로 쓰고 있어요.
아, 예. 예, 예. 아, 시중에서 이 정도 사이즈를 살려면 얼마 정도 들어요?
지금 이만 원 저는 저는 줘야 되겠죠.
아, 이만 원이요? 예.
예, 여기 한 오백 그램에서 한 칠백 그램 정도 되거든요. 큰 것들은 일 킬로그램짜리 넘는 거 있었는데 지금은 내가 볼 때 한 칠백 그램, 좀 큰 게 칠십, 팔백 그램 나올 것 같네요.
예, 예.
해수양어장 이 정도 보고 저희 학교는 이렇게 수족관도 많이 가르쳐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요즘 수업이 관상생물, 기초 관생물, 실무 이런 게 있, 있고 그 전부터도 우리가 민물고기 학습관 만들어 가지고 십몇 년부터 수족관을 가르쳤어요, 저희들이.
수족관도 또 따로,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여기도 일부 조금 하고 있고 위에 올라가면은 어, 수족관을 가르치는 시설이 따로 요번에 시설했고, 내수면 양장인도 순환여과식으로 우리가 민물고기 기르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어, 예.
거기 한번 보러 가볼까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여기는 뭔가요?
아, 여기는 저희 학교에 그 아쿠아스케이프 동아리가 있어요.
예,
어, 그래서 방과 후에 수업을 하고 있고, 어, 전국대회도 나가고 있고, 아쿠아스케이프가 딴 건 아니고 수족관을 예쁘게 꾸미는 거예요.
예.
어, 이전에는 영어로 레이아웃이란 말 많이 했어요. 어, 그렇게 해서 여기 지금 수업하는 장소예요.
아, 예,
어, 기본 틀을 만들고 여기다가 나중에 수초를 넣고 물도 넣고 물고기를 기를 수 있고 예쁘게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예.
내수면 양장 가보시죠.
예.
더워서 그늘에 대놨어요.
아, 예. 제가 아까 들어가면서 아라누리라는 단어를 봤거든요.
예. 예.
왜 저 단어로?
아, 여기 해양과학 고등학교니까 아라가 넓은 대양을 누린다 이런 뜻이니까 학생들한테 세상을 나가는 꿈을 기르라고 만든 이름이에요.
예, 예. 아, 예. 아, 예. 아, 예.
바다 세상.
아, 예. 지금 양식장도 이렇게 부장님이 다 설계를 하신 건가요?
아니, 내가 설계한 건 아니고 김인배 교수님이라고 우리나라 순환여과 방식 제일 인자 분이 계신데 부경대학교 교수님이고 지금은 정년퇴직하셔가지고 아직도 건강하셔가지고 활발하게 세계 학회도 나가시고 우리나라에서도 또 많은 또 후배들한테 현장 지도도 하고 아직도 연구활동 하시는데 그분 초창기 모델이 있어요.
아, 예.
순환여과 방식 첫, 처음 개발하신 거.
예, 예. 예, 예.
그 모델이 부경대학교에 설치되어 있는데 양식장에 저희도 그 설계도면 받아가지고 지은 시설이에요.
어, 부장님하고 이렇게 실제로 안면이 있으신가요?
얼굴은 아는데 제가 직접 수업 받지 않아 가지고.
<laughs> 아, 그럼 부경대 출신이신가요?
예,
우리나라 명문 수산대를 나오셨습니다. 도착한 건가요?
예, 내리시죠. 이 건물도 좀 오래됐는데 나중에 리모델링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요?
안쪽에 양어장은 작년에 저희가 한 오억 육천만 원 지원금 받아가지고 시설을 좀 리모델링 했어요.
예. 어, 그러세요.
그전보다 많이 깔끔해지고 어, 시설도 좋아지고 저희가 관상생물 실물하고 수족관을 배우는 과목이 정규 교과로 들어왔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과목 하기 위해서 실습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양어장 공간을 좀 반으로 줄이고 관상어 실습실을 만들었어요.
아, 아, 예.
이 안에다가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어, 확실히 물소리가 납니다.
어, 이전에는 저희가 담수 양어장이라 했는데 지금은 내수면 양장으로 이름 바꿨어요.
예.
해면 양식장, 내수면 양식장 이렇게 이름 바꿨어요.
예, 예. 아,
그래서 학생들이 여기 바위에 수족관을 올리고 수족관 설치 관리 이런 거 수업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일 학기 동안 애들이 수업을 했었고, 개인별로 전기장치 꼽을 수 있는 콘센트 여섯 개 돼 있고 물 설돼 있고 물 갈아줄 수 있는 뭐 양동이도 이렇게 놔주고 이 안쪽에는 이제 자기들 개, 개별적으로 필요한 도구들 수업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아, 예. 여기랑 양식장이랑 해서 오억 육천이 들어간 건가요?
네, 네. 건물 바깥에 포장도 다 했어요.
아, 예.
그동까지도.
아, 예, 예.
그전에는 자갈밭이었거든.
예.
내부 페인팅 다 하고 지저분한 거 다 고치고 요거 시설 설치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아쿠아포닉스라고 양어장 물을 이용해서 수초를 키우는 게 있어요. 채소.
아, 예, 예.
그것도 신산업으로 괜찮거든요. 학생들 알려주려고 학습용으로 설치를 했어요.
어,
그리고 여기 수족관이 아까 말했던 무지개 송어 있었던 카 수조하고 똑같은 거예요. 수족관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고, 거기는 식물을 안 넣는데 이렇게 수족관으로 만들 때는 식물을 넣어가지고 질산염, 인산염 제거해줘가지고 이끼가 좀 적게 생기게, 그리고 식물이 정산작용해서 천연가스가를 좀 더 증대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수족관이에요.
예, 예. 아, 예.
관리가 좀 편하게.
작은 순환여과네요, 그러면?
네, 순환해요. 여과 효율이 일반 어항보다 훨씬 뛰어나요.
지금 이, 예.
똑같은 수면정에 기를 수 있는 고기가 훨씬 많아도 고기들이 건강하게 잘 커요. 여과력이 더 좋기 때문에.
예, 예. 어, 본격적인 담수, 어, 진짜 아쿠아포닉스가 있네요.
안에 한번 보실래요? 네, 요거부터 보실래요?
<laughs> 예.
여기 아쿠아포닉스 요번에 시설한 거예요. 저희 오억 이천 받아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순환모타로 물이 여기 사육조고 그 다음에 여기 여과조거든요.
예. 예.
여과조에서 여과된 물에는 질산염, 인산염이 많이 있잖아요. 이 식물한테는 거름이니까 그 물을 모타로, 수중 모타로 여기 끌어올려 가지고 아쿠아포닉스 채소 제법칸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예, 예. 아.
엘이디 등 이용해 가지고 흰색 등, 그 다음에 청색 등, 붉은색 등 이런 것들이 광합성 좋게 해주니까 광합성을 잘 되게 만들어 가지고 이 물이 여과돼 가지고 사육조로 들어가게.
아.
지금 사육조로 물이 들어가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물이 순환되게 해놓은 거예요.
예.
이게 미국에서 개발돼 가지고 미국에서는 꽤 많이 퍼져 있고 우리나라도 도입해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늘고 있어요, 시설이.
예, 예. 예, 예.
이 아쿠아포닉스의 장점은 도시에서 할 수 있어요.
아. 아, 도시.
네, 도시에서 그냥 그 건물 내에서 층만 좀 높으면은 이거를 육 단, 칠 단, 팔 단 올릴 수 있거든.
예. 예, 예.
좁은 공간에서도 만들고 수조, 물고기 키우는 수조 뭐 한 개 정도만 있으면 되니까 뭐 시설이 더 크면 한 두세 개 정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적은 수조, 어, 피피 수조 어, 그런 데서 고기 기르면서 여기로 보내가지고 어, 수조 물이 얘들이 정화도 시켜주고 채소도 길러가지고, 채소는 도시니까 근처에 판매하기 쉽고, 그리고 또 시골 같은 데 양어장은 젊은 애들 안 갈라잖아요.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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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도시에서 직장에 있으면 애들 좋아하잖아요, 학생들이.
아.
직원들 구하기도 좋고, 규모가 작으면 주인이 직접 혼자 하거나 부인하고 둘이서 할 수 있고, 가족 단위로 경영할 수 있고, 장점이 많아요, 아쿠아포닉스가.
아. 어.
수요처도 많고.
드셔보셨나요?
아, 맛 괜찮아요.
<laughs> 아, 괜찮아요? 그 아쿠아포닉스가 이제 하우스에서 생산한 거랑 성분이 좀 달라서 임산부라든지 치료받으신 분들이 많이 드시기 좋다고 하시거든요.
음, 조금 어, 그런 말도 있어요. 땅에서 자라는 것보다 칼륨 성분 이런 게 좀 적어가지고 몸에 독성이 덜 적게 미치니까 간이 좀 안 좋은 사람이라든지 뭐 당뇨가 있다든지 그런 사람들이 좀 좋다고는 하는데, 저기에 대해서는 책으로만 받고 말로만 들어서 제가 확실히 모르겠어요.
아, 아, 예. <laughs> 예, 예.
근데 그런 이야기는 있더라고요. 근데 하여튼 제가 길러서 조금 먹어는 봤는데 이제 부드럽고 맛이 괜찮더라고요.
예. 아, 맛이 똑같나요? 그냥 수경재배한 거랑?
조금 부드러운 것 같아요, 맛이.
예.
일반 채소보다도 좀 부드러운 맛이 강한 것 같아요.
아, 예. 예.
제가 이거 가지고 비빔면에다 이어서 먹어봤거든요.
아, 아, <laughs> 비비면.
예, 맛이 부드럽더라고요.
아, 상추인가요? 이거 한번 따보겠습니다.
얘, 얘가, 얘하고 그린하고 두 가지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저희 기르는 어종들은 철갑상어 십 년 전부터 길러가지고 지금 철갑상어 기르고 있고요.
예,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향어가 있어요.
향어요?
예, 향어. 이스라엘 잉어라고 그러죠.
이스라엘.
향어를 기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잉어, 잉어하고 비단 잉어 있고, 이쪽에 잉어하고 예, 맥, 예, 예, 예.
어. 이. 그러면 지금 어종이 다양한데 같은 사이클로 도는 건가요? 같은 물을?
여기 메기 있고.
예, 메기를 한번 맨손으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래.
이 전체가 한 시스템이에요. 지금 수조가 네 개 있는데 삼 미터 운행 수조가 네 개 있는데 반대쪽에도 삼 미터 운행 수조가 네 개 더 있었어요.
아, 예, 예.
그걸 다 없애고 여기 실습실 만든 거예요.
아, 예,
관상어 실습실을. 공사할 때 이걸 다 철거하고 어, 만드는 거죠. 그리고 저희 시스템 원리는 사육조에서 물이 여기 물리적 여과로 물이 넘어와요. 넘어오면은 똥사료 찌꺼기가 침전되는 게 쉽게 말해 침전조죠.
예, 예.
어, 깔아앉으면은 한 번씩 물뽕을 뽑아가지고 똥사료 찌꺼기를 배수펌프 있는 데로 보내요.
아, 예,
그러면 배수펌프가 양어장 건물 바깥으로 일정량 차면 내보내는 시스템 돼 있어요.
예, 예.
그렇게 해서 똥사료 찌꺼기를 제거하는 물리 제거를 하고, 암모니아 성분이 들어있는 물들만 이쪽에 배수로로 넘어오면은 배수를 타고 여기 순환 모타가 있는 절로 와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전에는 저희가 그 육상 모타로 물을 끌어올리는데 소리 시끄럽고 해가지고 벨트 있는 거 다 없애고 수중 모타였어요. 우리는 수업을 해야 되니까 시끄러워가지고 밑에 수중 모타 들어가 있어요.
아, 몇, 아,
수중 모터 삼 마력짜리 올려가지고 자외선 살균기 거쳐가지고 저로 뒤로 빠지면은 그래서 생물학적 여과조로 넘어가요.
아, 삼, 예,
생물학 여과조에 파판 설치해가지고 파판에 여과세균이 붙어서 생물학적 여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사육조로 깨끗한 물을 보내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예, 예, 예,
저희가 blower만 가지고 산소가 좀 안 잡혀가지고 산소 발생기 여기도 설치해가지고 여름철에는 산소량을 좀 더 증대시켜서 보내주고 있어요.
예. 아, 예. 여기는 스키머가 없네요?
아, 여기는 민물이라서 생물학 제거로만 해도 여과 잘 되니까 스키머 안 달았어요.
아, 예. 예.
생물학 제거만 해도 충분해요.
아,
해수는 염분이 있어갖고 생물학 제거 잘 안 돼요.
예, 예.
염분 때문에 또 이물질도 많이 있고.
아,
그래서 스키머를 해수는 제가 볼 때 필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해수는, 예, 예.
예, 수족관 하는 사람들도 해수 키우는 사람들은 스키머 다 달거든요.
예, 예.
기본적으로. 예, 양식장에서도 해수를 순환여과식 할 때는 스키머를 기본적으로 달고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직접 만드는 사람들도 있고 기술적으로 어렵지 않으니까.
예, 예.
안 그러면 전문업체 거 사도 되는데 전문업체 게 안 비싸더라고요.
예.
그래서 스키머는 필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꿀팁입니다, 꿀팁.
네, 네, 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어종이 다 다르잖아요.
예.
그러면 어종마다 서식하는 장소도 다를 거고 온도도 다를 건데, 이렇게 같은 환경에서 동일한 물을 썼을 때, 그러면 얘는, 예.
음. 음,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 있는 어종들은 이렇게 길러도 큰 문제가 없는 어종들만 연 거예요.
예. 그러면 비슷한 서식 조건에 사는 애들만 넣은 거네요.
꼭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길러도 괜찮은 어종들만 연 거예요.
아, 예. 아, 이렇게 알기가 쉽진 않잖아요.
이 어종 특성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면은 이래도 되겠다 안 되겠다 판단할 수 있으니까.
경험을, 예. 아, 예. 아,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양식되는 어종이 내수면에서 많지 않잖아요.
예, 예, 예.
그런 어종들은 순환여과 양식에서 다 기를 수 있어요. 수조별로 다르게 이어주면 되니까.
예, 예. 꿀팁입니다, 이거. 네 가지 어종을 같은 사이클 내에서 키우고 있어요. 같은 물에서. 그러면 이렇게 시설은 지금 다 말씀해 주신 건가요?
네네. 아까 중에 하나 빠뜨린 시설은 해면양장에도 비상발전기가 있어요. 어, 전기가 나갈 때 대비해서 전기 나가면 비상발전기 돌아가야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자동으로 돌아가게 해놓고, 여기도 비상발전기 있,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예.
여기 칠십오 킬로와트짜리 비상발전기 있어요.
아, 예. 예, 예.
한전이 나가면 얘가 돌아가요, 자동으로. 한전이 복구되면은 얘가 꺼지고, 어, 그렇게 자동으로 되게 해, 세팅을 해놨죠.
켜져, 예. 예. 아, 가격은 아실까요, 혹시?
아, 이거 가격은 몰라요.
아, 아, 예, 예.
이게 구십팔 년도에 한 거라서 엄청 오래된 모델이에요. 근데 뭐 큰 고장은 없었고 수리해가면서 쓰고 있어요.
아, 그 순환여과의 발전시설은 꼭 있어야 되나요?
네, 그렇게. 아니, 순환여과하고 상관없이 모든 양어장은 발전기는 기본이죠.
아, 기본인가요?
전기가 나가면은 요즘 다 기계로 돌리니까 생물들 다 죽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어, 그럴 때 비상발전기 돌려야 되니까.
아,
그래서 가능하면은 비상발전기는 돈을 좀 투자해서 용량을 조금 큰 걸로 해놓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제 하다 보면은 장비가 자꾸 늘어나요.
예, 예.
근데 용량을 작은 거 해놓으면은 비상발전기가 그 장비를 다 못 돌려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처음부터 조금 여유 있게 발전기를 해놔가지고 필수 장비들이 자꾸 늘어가거든요.
아, 넉넉하게, 예, 예.
하다 보면은 그거 해도 전기 나갔을 때 비상발전기 돌려서 다 장비들이 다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어, 이거는 양식 어가들도 잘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아, 그럼요. 예. 그리고 비상발전기를 반드시 자동으로 해놔야 돼요.
아, 자동으로요?
제 친구도, 제 친구도 그 광어양장에서 직원으로 일한 적이 있었는데 그 고기 다 죽은 적이 있거든요.
예, 예.
옛날에 한 삼십 년 전 이야기인데 그 다 죽은 이유가 자동으로 안 해놔가지고 밤에 비상발전기가 돌아갔는데 한 두세 시간이면 꺼지잖아요.
예. 어, 아, 예, 예.
기름이. 사람이 이어져야 되는데 안 돼가지고 다 죽었다더라고. 그래서 하여튼 자동으로 해놔놓고 사람이 센서 같은 거 해놔가지고 비상발전기 돌아간다, 전기가 나간다 그러면 알람 울리게 빨리 현장 가서 대기하고 있어야 돼요.
아, 예. 아, 어, 예, 예.
기름 계속 보충해줘야 되니까. 복구가 늦어질 수 있잖아요. 어, 그래서 비상발전기가 잘 되는지 그런 사람한테 연락 오는 알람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해야만이 고기를 안 죽일 수 있는 그런 비상시에 대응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대부분 양어장에서 좀 그런 거 잘 하더라고요.
아, 예.
집에 멀리 있어도 다 연락 오게, 이상이 오면은 여기서만 삐삐 울리는 게 아니고 핸드폰으로 알람 울리게 해놓고 뭐, 예, 요즘 예, 그렇게 다 좀 앞서가는 데는 다 기본적으로 하더라고요.
아, 어, 약간 사물 인터넷 이런 거, 예. 아, 어, 어, <laughs>
농사하는 데도 다 그렇게 하더라고. 스마트폰으로 다 확인이 돼. 조정도 되고 저기 비닐하우스 올리라 내리라 다 되고 안에 장비 작동 on off 다 되고.
어, 아, 스마트팜, 예, 예.
예, 우리 양식도 그런 쪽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아, 어,
조금 조금씩 다 현장에서 하더라고.
어,
비상시 알람 다 울려. 그 현장에 없는 소장님, 사장님도 아는 거야. 아, 양어장 무슨 비상사태 났다.
아,
직원들한테 연락하고 확인해보고 빨리 가봐라 다 하더라고.
예. 어. 그렇게 되면 지금 여기 양식장 시설도 그렇고 더 이상 쓰리디 직종으로 보기에는 좀 어렵거든요.
그리고 예.
이제 많이 편해졌잖아요.
이게 실내에서 하는 거는 양어장도 조금 사장님들이 돈을 투자해서 직원들의 복지라든지 작업 편리성 신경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요즘은 직원 복지, 직원의 어떤 건강, 그리고 또 직원들이 이 환경이 좋아야지 또 근무하러 오니까 한 가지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시설은 제가 많이 봤잖아요.
네네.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 몇 가지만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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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무실 가서 이야기할까요? 네, 이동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현장을 다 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질문 한 세 가지만 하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자기소개 해주셨지만 다시 한번 자기소개 해.
알겠습니다. 저는 부경대학교 수산교육학과 수산양식 전공을 했고요. 구십오 년도에 충남해양과학고로 왔습니다. 수산양식을 가르치는 자연수산과 교사가 돼가지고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와보니까 양어장이 있어가지고 양어장에 대해서 제가 모르는 게 많아가지고 현장의 양어장 전문가들하고 많이 소통하면서 배워오면서 지금까지 양어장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배운 것들을 학생들한테 또 가르치고 현재까지 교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귀어나 어업인 후계자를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이 있으실까요?
지금 양식 현황을 보면은 지금 순환 여과식으로 이렇게 하는 데가 조금씩 늘고 있고, 우리나라도 순환 여과식으로 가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순환 여과식으로 하면은 실내 환경에서 하기 때문에 쾌적해서 여름에는 덜 덥고 겨울에는 덜 춥고 해서 직원들이 근무할 때 근무여건도 좋고 해서 기호해서 양식을 하게 된다면은 노지에서 하는 것보다는 양식 쪽으로 이렇게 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방식도 앞으로는 지금은 좀 시작이지만은 순환여과 방식으로 한번 해드릴 필요가 있으니까 그런 데도 한번 관심 가지고 공부도 하시고, 또 순환여과 방식으로 하고 있는 양어장도 현장 체험학도 가보시고 한번.
그러면 체험하기가 일반인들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럼 이제 부장님께서 이렇게 정보를 필요로 하신 분들이 여기 오면 정보 제공을 해주실 수 있나요?
학교는 학생들만 가르치는 게 아니고 일반인들도 미리 시간 약속하고 오면은 저희들이 시설 개방도 하고 설명도 담당 직원도 있고 선생님들도 시간 나면은 그런 거는 협조가 가능하거든요.
예.
미리 연락해서 약속하고 오시면은 저희 학교 시설도 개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충남해양과학고등학교는 이런 데다 짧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저희 학교는 네 개 과가 있어요. 저희들 해양생산과가 있는데 그거는 배를 운항하는 항해사를 기르는 과고요. 저희들은 또 동력기계과가 있는데 거기는 선박에서 기관실 조종하는 기관사를 기르는 과입니다. 그리고 그 저희 과가 자연수산과인데 자연수산과는 수산양식업을 주로 배우고 최근에는 관상어라든지 그다음에 일식조리, 수산물 유통 다양하게 진로의 길을 좀 넓혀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한 과가 더 있는데 냉동공조과가 있어요. 원래 선박에서 잡은 물고기를 냉동시키는 그런 일을 하는 거지만은 요즘은 에어컨이라든지 온풍기라든지 공기조화 사업이 늘고 있는데 그런 게 대해서 전반적으로 배워서 관련 산업으로 나가고 있는 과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러면 신입생은 언제 모집하나요?
신입생들은 다른 학교랑 똑같이 특성화고등학교라서 가을에 모집합니다.
아, 가을에요?
모집하는, 예, 시기가 똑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